싫어하는 사람이 꿈에 나온 적 있나요? 이런 악몽이 또 있을까요? 아니 도대체 왜 꿈에까지 나타나서 괴롭히는 걸까요? 사실 꿈속에 나오는 모든 사람은요, 바로 나예요. 우리가 아무리 싫어하는 사람이더라도요, 그 사람이 꿈에 나왔다면 그건 다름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의 일부예요. 무의식이 투사된 모습입니다. 네, 우리의 무의식이요. 우리는 깨어있는 동안 마음속에 불편한 감정들을 외면하곤 해요. 그렇게 외면한 감정들이 꿈에서 특정한 인물로 등장하는 거예요. 특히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나왔을 때요. 혹시 그 사람이 가진 어떤 모습이 내 안에도 있는 게 아닐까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의식은 우리가 외면한 자아의 한 부분을 꿈속의 인물로 보여주니까요. 특히 내가 느끼기 싫어, 이런 감정 싫어 하고 외면하고 억압한 감정들일수록 내가 싫어하는 사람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더 높겠죠. 꿈속에 나온 사람은요, 아는 사람이었나요? 낯선 사람이었나요? 이것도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거든요. 아는 사람이라면요, 그 사람의 성격이나 말투, 행동 중에 어떤 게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아니면 그 사람을 생각했을 때 연상되는 것들 있죠. 그 연상을 한번 쭉 적어보세요. 그 다음에 적어놓은 그 연상들 있죠. 그 단어들을 보면서 한번 자기 자신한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내 안에도 존재하는가? 나한테도 그 사람의 이런 모습이 있나? 이렇게요. 그리고 꿈속에 있는 사람이 낯선 사람이었다면요. 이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때도 한번 떠오르는 거를 자유롭게 적어보세요. 간단한 단어나 문장으로 적어도 돼요. 그렇게 쭉 연상을 적어본 다음에 그걸 보면서 또 자기 자신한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혹시 최근에 내가 억누르고 있던 감정이나 욕구하고 꿈에 나타난 그 인물하고 관련이 있을까? 내가 요새 억누른 감정이나 욕구가 뭘까? 회피하는 감정이 무엇일까? 이렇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낯선 모습으로 나타날수록요. 꿈에 어떤 사람이 나타났는데 내가 전혀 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혹은 와, 이런 사람은 진짜 처음 봐. 이럴수록요. 무의식 깊은 곳에 있던 감정이나 욕구가 그런 사람, 어떤 인물로 나타나는 것일 수 있거든요.
이제 질문을 통해 꿈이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생각해 봐요. 이걸 생각하는데 단서가 될 수 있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거예요. 이 사람은 나의 어떤 감정을 건드리지? 네, 꿈속에 나온 사람을 떠올리면서 그 사람을 떠올리니까 이런 감정들이 좀 느껴져. 이런 감정이 올라오네. 네, 이런 걸 느껴보는 거예요. 찬찬히 살펴보는 거죠. 그리고요. 그 꿈속에 나온 사람을요. 나는 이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지? 네, 우리 사람을 보면은 순식간에 자기도 모르게 판단이라는 걸 하잖아요. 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혹은 나 이 사람이 이런 점이 참 좋아. 이런 점이 싫어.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판단을 하게 되거든요. 꿈속의 인물에게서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지 한번 또 찬찬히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나도 저런 모습을 갖고 있지 않나? 네. 그 사람에게서 느껴지던 거, 그 사람에게서 떠오르던 거를 우리 자신에게 한번 대입을 시켜보는 거죠. 나는 어떻지? 여러분, 꿈속의 인물이 불편하게 느껴졌다면 그걸 외면하지 말고 지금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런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 사람을 통해 나는 내 안에 어떤 모습을 마주하고 있는 걸까? 그 질문이 여러분에게 답을 찾는 그런 가이드, 등대가 되어줄 것입니다. 꿈속 인물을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더 깊이 자신을 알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꿈을 통해 내면으로 안내하는 몽코드였습니다.